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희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웨이브 붙임머리 후기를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머리가 웨이브 붙임머리예요. 완전 감쪽 같죠? 제가 이 붙임머리를 한 지도 4개월이 지났는데요. 4개월 동안의 리얼 후기를 여러분들께 샅샅이 알려드릴게요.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많은 분들이 언니 요즘도 붙임머리 하세요? 물어보셨는데 네, 요즘도 붙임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변명을 하자면 제가 뗐었어요. 그리고 이제 신나가지고 백금발 수준까지 탈색을 막 하고 핑크도 하고 퍼플도 하고 그랬다가 머리가 여기까지 끊긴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이렇게 붙임머리로 돌아왔는데 제가 이번에는 그냥 붙임머리가 아니라 웨이브 붙임머리를 처음으로 도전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후기에 가까운 완전 추천하는 그런 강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협찬 아니고요. 붙임머리는 정말 한 번도 협찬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그거를 공짜로 받으면은 불편하거나 안 예뻐도 컴플레인을 솔직히 못 하잖아요. 공짜로 협찬 받았는데 내가 만족할 때까지 받지 못할 것 같아서 저는 붙임머리 협찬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성신여대에 있는 시바드레드락에서 했고요. 여기서 옛날부터 계속 했었어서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원장님 보고 계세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시바드레드락에서 했고 웨이브 붙임머리로 했고 18인치로 했고 자연 흑갈색인가 뭐 그런 걸로 했어요. 원장님이 자신의 머리에 맞춰서 색 맞춰주시고 파마기도 붉은 웨이브, 히피펌 스타일 이런 스타일로 여러분들이 고를 수 있는데 저는 약간 보시다시피 히피펌 스타일? 완전 히피펌은 아닌데 빠글빠글한 그런 스타일로 했었거든요. 지금은 4개월이 지난 상태예요. 길어요?
예, 전에 비하면 엄청?
제 원래 머리 길이는 이 정도예요. 원장님, 저는 머리 왜 이렇게 안 길어요?
야한 생각 안 해서 그렇지 뭐.
야한 생각이요? 맨날 하는데.
웨이브 붙임머리예요.
너무 엘리자베스 같은데요?
짠짜잔. 이렇게 해달라면서요. 엘레강스하게.
제가 일부러 탱글탱글하게 말아달라고 했어요. 왜냐면 이게 좀 풀린대요. 귀엽다. 한번. 아, 좀 진지하게 그만 장난쳐요 진짜. 너무 땡글땡글한 거 아닌가? 약간 히피펌 느낌이 있는 거죠? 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이 정도.
귀엽다. 처음이죠, 저 웨이브 붙임머리는.
완전 차.
제가 일부러 웨이브 붙이고 싶어서 까맣게 염색을 했거든요. 약간 히피펌 같아요.
어른들한테 위에 옆머리가 볼륨이 없기 때문에 파마를 위에까지 좀 타이트하게 말아서 안쪽에다 딱 붙였을 때 볼륨감 있게 디자인했습니다. 괜찮아요?
아, 진짜 구려요.
아, 알겠습니다.
저 몇 단 들어가요, 오늘 옆통수?
두 달.
수정사항 없게 잘 해야 돼요, 원장님.
손목을 걸고 하겠습니다. 돈만 잘 주세요.
아니, 근데 사람들이 다 협찬인 줄 아는데 영상 2번이나 찍었잖아요. 근데 진짜 너무 억울한 게 붙임머리 협찬 받은 적은 없어요. 이유가 뭐죠? 근데 오늘 해주실 거죠?
아니요.
자,
만약에 잔머리가 많은 이유가 원장님이 맨날 붙임머리 하면서 다 뜯어놔서 많은 거라면 어쩌실 건데요?
네. 그런 거죠 뭐. 그러면 너 해달랬잖아. <laughs> 반말이야 갑자기.
악마의 편집해야지. 한 헤어샵 원장의 충격적인 갑질.
찍고 있어요?
네.
세씨 담배 피죠?
네? <laughs> 재미없어요.
네.
잠깐 저 카드 가지러 가야 돼요. 지갑을 언니한테 줘봐. 카드 꺼내줄게. 여러분, 제가 이렇게 밥값까지 낸답니다. 진짜 양아치 아닌가요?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여기요.
형 화장을 해야 돼. 아.
저번에 누가 제가 원장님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 댓글 봤어요?
근데 약간 좋아하는 것 같긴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새벽에 막 3시에 카톡 보내고 집에 애기도 있고 와이프도 있는데 새벽 3시에 원장님 저 내일 언제 가요?
아, 그럼 예약 잡으려고 그런 거죠. 개 예뻐.
탱글하게 할 때는 이 상태에서 올려주세요. 돌려서 말리고 잡아서 올려주는 겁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다행이다. 그 다음에 이제
빗질하니까 더 인형머리 같다. 짠! 저는 이렇게 머리를 마쳤고요. 제가 원래 진짜 짧고 축축 처지고 볼륨 없는 머리였잖아요. 그리고 탈색머리여서 파마는 꿈도 못 꾸거든요. 태어나서 파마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왜냐면 저는 너무 생머리여서 파마가 안 먹거든요. 이렇게 예쁜 머리는 우리 미정쌤이 만들어줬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미정쌤이에요. 반가워요.
오늘 희재 씨한테 디자인한 붙임머리는 가볍고 풍성한 웨이브를 연출할 수 있는 웨이브 붙임머리예요. 머리에 숱이 없거나 처지고 모발이 가늘어서 파마를 못하셨던 분들한테 추천하는 디자인이에요.
오늘 미정쌤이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줬답니다. 지금은 4개월이 지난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파마기가 조금 풀리긴 했는데 여러분 알죠? 본인의 머리에 파마를 해도 4개월이 지나면 진짜 많이 풀립니다. 근데 저는 이 정도 파마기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도 정말 파마 붙임머리만 앞으로 해야겠다 생각을 했고요. 아무래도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우선 장점부터 말하자면 첫 번째 장점은 적은 양을 붙여도 볼륨감이 풍성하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웨이브기가 있는 파마 붙임머리니까 웨이브가 이렇게 돼 있는 머리가 사사삭 붙여있으니까 풍성함이 배가 되는 거예요. 지금 고데기를 안 한 상태거든요. 뻗친 것만 정리를 해줬어요. 저 맨날 여기도 이렇게 고데기 하잖아요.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고데기 안 했는데 이 웨이브 붙임머리가 풍성하다 보니까 이 밑에 쪽에서 카바를 많이 쳐줘서 이 연결 라인이 부자연스럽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생머리 붙임머리를 했을 때 풍성해 보이고 싶으면 단을 많이 추가를 했었어야 됐는데 이제 단 추가도 안 하고 오히려 여기 윗통 있죠? 이쪽은 붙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제 머리거든요. 여기를 굳이 붙이지 않아도 이 밑에서 웨이브 붙임머리가 풍성함을 커버쳐주니까 굳이 불편하게 옆까지 붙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항상 풍성한 머리가 되고 싶어가지고 맨날 프리 볼륨으로 막 이렇게 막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붙임머리가 여기서부터 웨이브가 있으니까 이제 볼륨감이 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점을 제일 큰 장점으로 뽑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요, 고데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머리에 파마를 안 해도 됩니다. 굳이 여러분들 머리에 데미지를 줘가면서 파마를 하지 않아도 되고, 또 한편으로는 저처럼 너무 생머리여서 너무 머리가 가늘어서 파마가 아예 안 먹는 분들도 파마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하면서 너무 좋았던 게 저는 파마가 안 먹어요. 그리고 못해요. 베이스가 다 탈색모여가지고. 근데 얘를 붙이니까 고데기 안 하고 그냥 파마만 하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싶은 거예요. 왜냐면 고데기를 굳이 안 해도 되니까 조금이라도 볼륨 있어 보이겠다고 이 혹사시켜가면서 맨날 이렇게 물결 파마 이거 쭉 이렇게 하고 그랬잖아요. 그게 필요가 없습니다. 앞머리 고데기만 해주고요, 여러분. 구렛나루 조금만 해주고 그냥 웨이브 머리가 되는 거예요. 내 머리가 웨이브 머리가 되어 있어. 그게 두 번째 장점입니다. 세 번째 장점, 이것도 큰 장점인데요, 여러분. 붙임머리 티가 안 나요, 여러분. 이거 정말 큰 장점이죠. 이 웨이브 붙임머리 자체가 지들끼리 이런 부스스한 느낌으로 돼서 이 여기에 있는 층을 완전히 커버를 쳐줘요. 그래서 붙임머리 티가 진짜 안 나요. 뭔지 알죠? 뭔지 알죠? 티가 안 나는 거에 중점을 두시는 분들이라면 이 장점에는 완전히 만족을 하실 거예요. 네 번째 장점, 고데기가 안 풀려요. 이미 웨이브가 되어 있는데 고데기를 왜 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히피펌 스타일로 꼬불꼬불하게 했잖아요. 뭔가 부스스한 느낌으로. 가끔은 단정한 이런 굵은 웨이브가 끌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렇게 굵은 웨이브 아이롱으로 해주는데 이게 베이스가 파마를 먹고 있다 보니까 고데기를 유지하는 능력이 엄청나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하면 쉬울 것 같은데 앞머리 있으신 분들도 앞머리 파마를 해놓고 드라이를 해주면 엄청 오래 가잖아요. 그 원리인 거예요. 이게 파마기가 있기 때문에 생머리일 때보다 더 오래 짱짱하게 유지가 된다는 점, 그게 정말 좋은 점이었습니다. 좀 추가로 말하자면 비가 오잖아요. 비가 오면 젖잖아요. 생머리인 사람들이 비 와서 젖으면 여기 생머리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문제 없어요. 우리는 비 와서 여기 젖으면 다시 이런 파마머리로 돌아오거든요. 정말 큰 장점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그거를 세 번째 장점으로 뽑았습니다. 네 번째예요? 아, 네 번째래요. 단점을 말해드릴게요. 이 단점은 생머리 붙임머리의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우선 단점 첫 번째는 생머리를 못해요. 하면 할 수야 있죠. 요거를 매직기로 쫙쫙쫙쫙 펴가지고 하면 할 수야 있는데 굳이 웨이브 붙임머리까지 해가지고 그런 수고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가끔 생머리가 끌릴 때는 있는데 그럴 때마다 약간 생머리 붙임머리가 그리워지긴 하더라고요. 뭔지 알죠? 그 느낌. 그래서 첫 번째 단점은 생머리 붙임머리가 그리워질 수도 있다 라는 거를 뽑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요. 밝은 머리이신 분들, 탈색모이신 분들은 못합니다. 탈색 머리이신 분들이 뽀글뽀글 PP펌 가능한 거 보셨나요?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이 붙임머리도 사람의 머리, 인모이기 때문에 정말 밝은 머리에는 파마를 못합니다. 인모 가발이 공장에서부터 파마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샵에서 원장님이 직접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파마를 해주셔서 붙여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 머리 자체가 건강해야 되는데 그게 탈색모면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어두운 건강한 인모에 파마를 해줘야 탱글하게 나와서 유지기간이 길어지지 골드 브라운 정도까지만 가도 파마가 늘어지더라고요. 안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탱글한 느낌으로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지기간이 짧아진다는 거죠. 근데 생머리 붙임머리의 경우에는 원장님이 여러분들 원하는 스타일대로 무슨 빨간색, 핑크색, 보라색, 민트색, 무슨 형광색 이런 것까지 다 만들어주시거든요. 근데 이런 파마 붙임머리에는 색깔 작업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단점은요. 파마가 풀려요. 이건 정말 당연한 얘기죠, 여러분. 살아있는 머리에 해도 풀리는데 가발에 한다고 평생 가겠습니까? 근데 저는 지금 4개월 차거든요. 4개월이나 지났는데도 이 정도 유지되는 거 보면은 파마가 막 미친 듯이 빨리 빠지는 건 아닌데 처음에 붙였을 때는 이것보다 확실히 더 탱글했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파마가 풀렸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생머리 붙임머리이신 분들은 같은 머리를 갖고 리터치를 되게 오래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붙임머리 자체를 굉장히 오래 쓸 수가 있어요. 리터치를 같은 모발로 생머리로 붙이고 붙이고 해도 인모가 달라진 게 없으니까 그렇게 리터치를 오래 할 수가 있는데 얘는 아무래도 리터치를 하면 할수록 파마가 풀려가는 거를 느끼기 때문에 뭔가 거기에 대한 만족도는 떨어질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파마 웨이브 붙임머리 리얼 후기 장단점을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장단점들을 잘 생각을 하셔서 나는 파마 붙임머리에 더 맞겠다, 나는 생머리 붙임머리에 더 맞을 것 같다, 취향에 맞는 붙임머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이 앞으로 붙임머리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붙임머리는 그래도 자신의 머리의 그런 신체의 일부잖아요. 그러니까 최저가 붙임머리 이런 것만 검색해서 붙이지 마시고 이왕이면은 돈 조금 더 주고 정말 잘 붙이는 샵 가서 티 안 나게 두피 건강하게 머리 다 뜯기지 않게 여러분 관리를 잘 하면서 붙이시길 바랍니다. 제 인스타그램은 뿅! 여기니까 여기로 <laughs> 오셔서 보고 싶은 영상들 DM으로 마구마구 신청해 주시고요. 사실 제가 찍고 있는 영상들 다 신청받아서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아이디어에 너무너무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바이!